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엔 총검 콤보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볼 건데요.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총검 콤보. 네, 일단 총검 꿀팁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이해가 가능할 거고, 총검 콤보를 총검 꿀팁 영상을 안 본 사람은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바로 가보죠. 네, 총검, 네, 이 총검이랑 단검이랑, 추적 단검이랑 일반 단검과 C4만 있으면 아주 참 편하게 게임이 가능합니다. 일단, 네, 시작할 때부터 10을 깔아놔요. 이걸 폭탄 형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 네, 다리 잡아서 딱딱 이렇게 하는 건데요. 네, 이대 여기도 딱, 여기도 슬라이딩 점프 하면 또 딱 하면 안 닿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낫긴 한데, 네, 보는 게 이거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사용 있는 거 아니야. 이건 전혀 다른 종류이긴 한데 한 번 더 볼게요. 자, C4를 터치로 올라가지고 해주면 또 이렇게 하는 것도 되고요. 총검 형태에서, 네, 현재 검형죠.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게 미적할지 저도 사실 까먹었습니다. 이렇게 뚝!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실제 이게 잘 안 먹혀요. 그래서 각 잡고 계속 연습하면 됩니다. 네. 예전보다 쉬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laughs> 장세라서 지금 못 맞추죠. 이런, 네, 이게 공중에서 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돌진으로 하는 것도 웬만하면 나쁘지 않으니까 추천드립니다. 그냥 이렇게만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딱 이런 식으로 칼찌의 범위를 생각하면서 더블 다 칼찌의 거리를 생각해 주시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실수가 많았지만 딱, 네, 아니 잠깐만요. 네, 다시 한 번 더 볼게요. 자, 짝, 딱, 딱, 쭉, 쉽죠?
이거는 아마 C4가 40, 칼치가 25, 얘가 30 하나? 얘가 또 45 하니까 간단한, 네. 아, 이게 얼마지? 하면? 이거 하면 얼마지? 한 100개 이상은 드네요. 저는 왜 그런 사람이 있죠. 저는 왜 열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3인칭으로 보여드리자면 이런 그럼 2인칭으로 보자면 딱, 네, 1인칭으로 보여드릴게요. 1인칭이면 뭐가 되냐? 아, 아니, 계속 방이 이 사람이 딱, 띵, 딱, 딱, 삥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3인칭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그런 하면 됩니다. 쉽죠? 네, 그리고 총검이요.
빨리 확인하요.
네? 아니에요. 네. 이래서 유통이 많았던 칼치 총검 콤보를 다시 하게 됐습니다. 네. 아유점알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문화, 네. 뭐야, 막 싫어하는 것도 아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네. 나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아유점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내기?